난 욕하, 욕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욕 말로 안 할래 그냥.
갑시다.
아, 그럼 채팅으로. 아,
음, 나 말로 욕하는 거는 좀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우리 클랜 이미지 생각해서.
아,
욕은 안 해 나도. 난 욕 별로 안 좋아해.
맥크리? Oh my god.
어우,
정글에 있어도 이 층 가지 말지?
예.
어, 이 층 가면 안 되겠다, 정크랫.
어.
어, 저거래 필! <laughs>
뭐야, 다 흩어지는 거야? 정면 가자, 정면.
아니,
아니 정면
정면으로 가는데, 저?
갈게 정비할 거예요.
가야 돼 이거 정글에 있어서. 어, 맥크리한테 헤드 맞는다.
이 층.
맥크리 개피, 맥크리 피. 아,
어, 잠깐만요.
좀 맞아주세요.
오! 오!
근데
큰일 났어요, 큰일
어, 어?
아이고 우리
뒤로 빼야 돼,
났어요.
겐지 죽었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뺐다고요?
졸라?
저거 갔는데? 와!
안, 안 돼, 메르시님 튀어야 돼, 튀어야 돼요, 튀어야 돼요.
어, 잠깐 이걸, 이걸 산다고요?
아, 메르시님 케어 안 돼.
아,
죽여요.
우리 메
죽- 어, 미쳐 들어왔다, 미쳐 들어왔다.
우리 겐지 케어 못 해주는데 지금. 아이고.
와, 이 탱탱볼, 탱탱볼 집어넣었어요. 와. 안 돼. 저거 견제할 게 저밖에 없는데, 잡기 힘들어요.
디바도 나쁘지 않아.
어, 디바도 나쁘죠.
디바로 바꿀까요?
아니야, 자리야 있어야 돼.
아.
정글에 있어. 디바 넣어야 돼. 라인 빼고.
그러면 라인 빼고 어 디바 가자.
제가 디바 갈게요.
잠깐만 뒤로 뒤로 뺐다 가자.
어, 디바 넣어야 돼 이거는.
뒤로 뺐다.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있어야 돼 이거 정크랫 때문에.
가자! 나왔죠.
나 궁 있거든? 나 궁 있음.
그리고 쟤네 모이라 메르시라서 메르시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모이라 아니 둘 중에 하나라도.
내가 궁으로 잘라볼게.
디바 너무 부셔줘야 돼 그럼.
들어가면 방벽 드릴게요.
올라갈게요.
나도 간다. 나, 나 간다. 근데
맞아, 안돼. 더 걸렸다 쟤.
저거에 다운! 저거에 다운! 저거에 다운! 저거에 다운! 아, 나 죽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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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컷.
난 목숨이 두 개다, 이 새끼들아!
잘라 잘라. 파괴 파괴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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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파카카카 디바 너무 파괴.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아, 이게 왜 죽어?
아이고, 아이고, 방벽 줄라 했는데 호빵.
아이고.
저거, 저거, 필, 필. 저, 윙이, 윙어.
피 피.
호키야! 땅고버트 좋아하네, 저거.
민수 피. 아이고.
또
그 포크탄 온다. 정크랫 폭탄.
아니.
아이고.
나니?
아, 이제 힐러궁 다 오네.
아, 자련이 힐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나 물려, 아이고. 아이고.
에이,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마무리. 정의,
자리야 다운.
뽕 좀만요.
정의, 정의. 아이고. 우리 메르시 지켜줘야 돼.
아니, 씨발로마! 씨발로마!
오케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이씨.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수저가 메르시 지켜야 돼, 이거.
일로 와, 일로 와, 이 새끼야, 마! 일로 와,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마.
됐다. 나이스, 나이스.
저리 꺼져.
좋아, 좋아. 나 또,
어우.
왔죠, 형?
맛있죠?
나 또 이제 궁 돈다.
아, 겁나 아파요. 잠시만요, 겁나 아파요.
아, 웃겨, 진짜.
아, 귀 아파.
아, 겁나 아프네.
어, 어.
아깝다. 개,
갑자기 오버워치 재미, 재밌어지는 느낌.
너네 디바가 없지 않았니?
아,
갑자기 오버워치
죽어.
아니, 왜,
재밌어진다고?
응.
음, 재미없었는데 갑자기 재밌어지는데?
다행이네.
다운. 디바펑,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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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오케이, 나 그러면은 돌아서 궁 쓸게.
아, 나 맥이 너무 무서운데.
야, 거기 가면 힐 못해. 나 장전.
어!
아이고, 아이고.
아, 그런 거 쓰지 마, 그런 거 쓰지 마.
아.
어.
아.
아이고.
오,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어, 근데
많이 잘랐다, 많이 잘랐다.
nice.
모이라, 모이라 공 조심.
여러분들, 허.
와.
나 죽는다, 이고.
아이고.
이 위에 정크, 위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오케이, 오케이.
우리 메시 물린다, 맥크리.
확인, 확인, 확인. 저 죽일 수 있어.
나이스!
그냥 가요, 자기가 그냥 입에 그냥 아니 집어넣고 그냥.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안녕히 가세요.
화물 좀 밀어주세요.
좋아.
다들 어디
야, 똥 작살 난다. 똥 타이밍.
왔어, 왔어, 우리 우리 왔어?
우리들 힐탱 작살나.
아, 어떡하지?
<laughs>
아이고.
윈스턴 들어왔어요?
왜 터져?
아이고, 저거 뭐야 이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일 벤, 윈서 일 벤.
오케이, 나이스.
어, 디바 잡지.
아이고. 아, 미안, 미안. 아이고, 깨었어. 궁이나 채웁시다, 여러분.
나와.
아이고, 메르시, 아이고.
안 돼. 아.
아니, 복지 받았다.
아이고.
힐량이 안 따라가네.
저, 저,
아군 솔저 궁원이니까 이거 그냥 밀어야겠다.
이 층에 윈스턴 있어요? 어, 네.
아이고.
물려, 물려, 나 물려.
저,
윈서 개피.
나와. 어머!
너프, 너프.
맥한테 좋네.
이제 상대,
우리 자, 우리 자리한테 줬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될 것 같다.
어, 호응 안 되죠? 아, 빠질게요.
아, 아, 아.
이거, 이거 빼야 될 것 같은데.
재워놨어.
오케이, 일단 하나 컷.
어, 들어가나요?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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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들어갈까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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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호응 되나요?
메르시님 저 케어.
어, 뭐야, 저거.
아이고.
윈스턴 개피, 컷, 윈스턴 컷.
아, 빠,
자리야 좀 잘게요.
되나?
네, 쿨.
네.
아, 자리한테 죽겠다. 어우.
뒤로 뺏어갈게요.
아이고. 뒤로 빼야 됐지.
어, 뒤에서 온다. 우리 흩어져.
뒤에, 뒤에, 뒤에서 온다, 뒤에서 온다, 위에서.
흩어져, 흩어져.
나온?
아, 됐다.
아유, 저건 깼는데 내가 죽네.
너네, 어, 야, 스타나 그거 너 쓰면 안 될 텐데. 내 궁 어떻게 막으려고?
아군 솔저 궁원.
스타나, 다 죽어, 이 새끼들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스타나, 너 그거 쓰지 말랬잖아.
디바, 디바 로브 파괴해줘.
디바 너무 파괴해달래.
네네네. 아, 근데 중요한 건, 아나 개피인데?
저 빠질게요.
메리스게요.
우리 솔저 죽겠는데?
어, 저, 저, 도와드릴게요, 형님.
아이고.
가만히 죽.
맥크리 좀 봐줘.
네.
맥크리 왼쪽.
나와.
나이스.
올, 올.
어,
이 분 정도 남았고 나쁘지 않고.
세금 삭제, 톡!
아, 아, 싸우고 싶다.
괜찮아요.
아, 힘들다. 아.
좀 그거 쓰지 말라니까.
나 정크래. 네. 나 정크래.
라인 해야겠다.
도시락 폭탄 두고 달려가야겠다.
디코 채널 따로 있어?
아니, 나 디바 할래.
네.
아니야, 라인 할래. 아니, 디바 할래. 나 뭐 하실 겁니까?
음,
오.
오, 라인.
라인 못해서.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라자?
라자.
아, 나자는 별로 같은데?
네.
나가서 죽지 마.
상대 위메 나올 것 같아.
네, 저 다시 들어왔어요.
애매한 아시아 저
디바,
네.
도시락 폭탄 있어요.
디바가 나을 것 같아.
네, 디바 다시 나왔습니다.
아, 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 그러면 이번에 삼천이백 갈 수 있는 건가? 아니.
원래 안, 하, 안 했었는데 갑자기 또 안 하게 되네.
어, 원래 뭐 해?
<laughs>
원래 디바.
아,
디바 자리야.
아, 아.
와, 아, 지금 딱
눈앞에서 디바 자리를 들었었어. 내가 미쳤나봐.
스승, 스승 있네, 스승.
센세이.
개구리 방송 많이 보는데 그래서.
음, 개구리 잘하지. 아, 전에 유일한 아펙스 여성 그, 뭐야, 그거길래 응원했는데 졌어.
헐. 개구리 진짜 옛날에 그 사건 터지고 나서 오버워치 안 했는데.
음, 걔 뭐 여자애들한테도 공격받더만.
음, 그것 때문에 오버워치 안 했잖아. 근데 이번에 이제 오버워치 하- 하니까 이겨도 있네.
아,
뒤로 돌아오는 것 같아. 뒤로 돌아온다. 뒤로 돌아. 어, 아니네.
우리 메르시 지켜줘야 돼.
아, 와, 포커싱 장,
메르시 다운.
근데 나 물린다, 물린다, 물린다.
이쪽 메르시 다운이야. 이쪽 메르시 다운.
아이고.
한 바닥 갈게요.
아, 포커싱 장난 아니야.
아, 디바펑.
아까에 복수하는 것 같은데?
지친 자에게
어, 여기.
어, 무서울 정도인데?
휴식은 없다.
와, 우리 메르시 잘림.
장사 없는데 그냥?
이거 막을 수는 있어?
아이고, 방벽.
송하나가 남아있다, 이 새끼들아!
오, 오.
잡았다!
아, 아니 겐지 개피.
우리 없어? 아,
아이고, 아, 이거 이 대일, 딜러 이 대일이라서.
할만한데? 할만한데?
형도 개피.
된다.
야, 비빌 수 있어, 비빌 수 있어요.
그냥 비빌 수 있어요.
아, 겐지 궁 있다. 메르시니 그냥 빼셔야 될 것 같아요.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잠깐만, 리,
전쟁은
있는데?
리퍼 있어, 리퍼 있어.
계속된다.
해보자.
비비는데?
한 번만 더.
에, 비벼야지 그러면.
어, 야.
야, 나만 때리냐? 야. 나 여기 있을게.
포커싱이잖아 쟤네.
혼자 계세요, 혼자 계세요.
겐지궁.
아이고.
겐지 궁 개피!
아이고,
필! 아이고 필인데.
효과님 뒤로, 효과 뒤로.
빼야 돼, 빼야 돼.
잡았다, 잡았다.
아, 똑같이 포커싱. 아, 포커싱 대박이네 진짜.
어, 얘 여기서 공수네?
네.
어, 나한테 궁 쓰냐?
나도 이제 늙었고
왜, 왜 그럴까요?
<laughs> 얘네 왜 이래? 왜 이래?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좀 이따가.
와, 갑자기 포커싱 미쳤는데?
아이.
악몽하는
어.
괜찮아요?
안 돼.
너프. 얼굴 싫어?
어이구.
둘 잡았어요.
이 층에 겐지.
오.
아, 쟤네 화물도 안 밀고.
겐지.
확인.
겐지 개피.
아, 부조가 장난 아닌데? 아.
와, 누가 튕겨내기 성공!
와,
미안, 미안. 내가 범인이야.
야.
윈스턴 돌아왔어요?
인스 부조화.
여기 봐줘야 돼요, 여기 봐줘야 돼요. 나이스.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개피.
아, 이걸!
겐지 부조화.
한 박자 늦게 쓰네.
여기 목표.
아이고.
목표 여기 뒤에 있다.
아이고. 밀리겠는데? 뒤로 빼야 돼.
아이고. 도망가야 돼.
리퍼 지금 <laughs> 화물 비비고 있어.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아.
자, 자, 집중합시다.
초월 빠졌, 다 빠졌어요.
내가 픽을 바꿔볼까?
우리 좀 웃는데?
겐지.
어, 윈스턴 개피인데?
아, 이거.
아유.
안 돼.
달렸다.
나?
같이 들, 가,
뒤에, 뒤에, 뒤에.
아, 초월 돌았었는데, 아, 이제 돌았다.
어떻게 해야 되나?
지친 자에게 휴식은
이거 내가 보기에는 누나, 아, 궁 챙겨오셨구나.
어.
궁 써야겠다.
초월로 버텨야 돼, 지금.
자, 디바, 디바펑만 해주면, 네, 자탄
나 트레 가야겠다.
초월 켰어요, 저희.
네네네.
들어갈게요.
나 트레.
초월 끝났어요, 저희.
와.
비벼볼게, 비벼볼게. 아이고, 이거 비밀이다, 이거. 이건 무슨.
그냥 써야겠어요. 그냥 누나 그냥 써야겠어요.
응.
아, 안 돼.
아이고, 와. 되나?
안 돼, 쌍!
잘하네.
갑자기. 갑자기 분발한다.
무슨? 이거 윈, 우리도 윈디 갈까요?
인디 해야 돼요, 지금 넣었어야 돼. 자리야로 케어가 안 돼요. 자, 로독이었으면 됐는데.
윈스턴을 못해서
아, 그러면은 누나 디바 가세요.
제가, 어, 야,
자, 로독 갈게요.
아니, 아까 그 조합으로 나왔을 때 얘기예요.
그 조합 또 나올 거야, 쟤네. 지금 맛봤잖아, 지금.
아, 또 정글에 나오면,
글쎄요, 공이랑 수, 네, 소용없어요.
아, 그러네.
공이랑 애초에 수랑 애들이 픽이 다르니까 뭐.
음, 내가 보다 정글에 나올 것 같은데.
네, 로- 로드호그 내려야,
이 분 차이 나네.
<clears throat>
오히려 로드호그 내려야죠.
장이 뭐 할 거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나? 트레 갈까 내가? 트레가 날까 솔저가 날까?
왜 딜러 하기, 딜러 별로?
솔저도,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뭔가 해결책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솔저가 나을 것 같아요.
아우라니 그게 본캐. 어.
이 시간
사, 삼,
<laughs> 연습 계정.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서기석. 음, 저,
처음 듣는데.
자기 닉네임인데요.
그니까.
나는 정면 정면 가도 돼.
잘못 썼다. 살려주세요.
어.
우리, 우리 윈스턴이 저기,
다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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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봐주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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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메르시 봐주세요.
확인. 내 바닥 생체장 깔았거든?
됐어.
겐지한테
바닥 생체장 깔았어.
윈스턴 개피예요?
예.
아우르는
어머머머머머머머.
아, 안 돼.
나이스.
거점을 점령해. 저런 직결.
네.
리퍼 나왔다.
왜 근데 내가 방금 치는데 그- 아, 벌써 죽었구나, 얘가.
좋아.
리퍼, 리퍼, 리퍼.
리퍼 나왔어요?
거점 확보.
리퍼, 이거 윈선 녹이려고 리퍼 꺼낸 것 같아.
리퍼 빼, 엘리 윈스턴 빼야겠다.
거기 아니야. 일로 들어가야 돼.
어. 네. 뭐 하는 거야, 나? 아, 뭐 하냐, 나?
한참
<clears throat> 겐지 궁 들을 것 같은데, 이제.
그래? 그럼 내가 좀 뒤에서
다시 말하자마자 돌았다.
다운.
오케이, 컷, 컷, 컷. 이 정도
나이스.
나이스 점프.
괜찮은데?
아, 리퍼한테 죽었어.
아,
다운. 다운.
윈스턴 뒤에서. 아니, 아니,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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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지어놨죠.
화물 붙어 있을게요.
예, 한번 미세요, 미세요, 미세요. 다운.
화물에 붙어야 돼, 이제.
좋아, 좋아.
아, 부조가 죽었다.
리퍼 궁 있을 것 같은데.
거기 가서, 거기 가서.
나도 빨리 채워야겠다.
오케이, 버티다.
겁나 보여.
나이스.
몇 살?
다운.
어, 우리 돼지, 우리 돼지 죽는다.
네, 죽어야 돼요.
아우!
죽어야 돼요.
우리 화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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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탱커 유지가 없어주세요.
리퍼 뒤에 있어요.
아이고.
개피 개피.
아,
레퍼 다운, 레퍼 다운, 레퍼 다운, 레퍼 다운.
아, 우리 여기까지 와.
죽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힐러 죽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빡빡 해야겠다.
아, 어.
끝나기 전까지
빡빡 해야겠어.
거기가 삼 분을 막아, A 거점에서 이 분 이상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음.
점수 사 대 삼.
네.
공수 변경.
잘 쏜다고 뭐라고 계속 민망하게.
음, 저거, 저거는 아보고.
선택하십시오.
그러면은, 디바 호그 갈까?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뭐 해야 되지? 일조하고 진짜 애매한데.
디바 호그가 나을 것 같아. 야, 윈스턴은, 윈스턴은 사람 새끼가 아니라서.
근데 쟤네 또 이제 윈디 올 수도 있어가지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는 좀 뒤에서 막을까?
디바는 제가 깨버릴게요.
뒤에서?
형님, 디바는 제가 맡을게요, 형님. 윈, 윈스턴 맞으세요?
음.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다 유튜버 벤트, 유튜브, 유튜버래. 다 유튜브래. 어쩌라는 거야.
저런 애들 많아, 보면. 각, 종종 있어. 자기도 유튜브라고.
일 분 전에 시작해.
일 분 전에 시작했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애들 올라오면 낙하하는 게 나을 거예요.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윈스턴 있어요?
겐지, 좀 이거 뒤로 물를게.
힘들 것 같아.
온다, 온다, 온다. 와줘, 와줘, 와줘. 여기 와줘야 돼.
네.
예, 윈스턴 힐 밴.
아,
리퍼 나왔는데?
아, 나 물린다.
이거 이 층 와줘야 돼. 우리 있는 거.
메르시 개피.
아이고.
아, 힐러 없다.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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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저기도 힐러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다 죽을 것 같은데 기억 없어서.
이게 흩어져서 그래, 흩어져서.
어, 왜, 왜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애들 한 뭐, 한 네다섯 명 몰려오는데 우리가 따로 있어.
그냥 낙하하면 됐어요, 그냥 다.
나 거점에 낙하했는데 죽었는데.
아,
네, 그게 맞아요. 그게 그래야지 탱커가 도와줄 수 있...
나도 거점이 낙하했는데.
오케이.
나 거점에 낙하했는데.
그게 맞는 거예요.
나는 버티는 걸로.
탱커가 돌아와서 올라갔을 뿐이니까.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나이스.
어, 뒤에 리퍼 왔나?
음,
좋네요.
우리 디포 사운드였어.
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올로 가면 힐 케어 안 돼.
어, 왼쪽 물린다, 왼쪽 물린다, 왼쪽 물려.
네.
켰어!
오케이.
나이스.
저 케어 중.
하하하.
저, 저 입구, 입구 쪽에. 아.
아, 매티스.
베스트 다운. 야, 장, 장 탔어, 장 탔어, 장 탔어.
아, 나 참, 나 물렸다, 나 물렸어. 뒤에 물림, 뒷라인 물림, 뒷라인 물림, 뒷라인 물림.
뭐야, 나, 나 물려, 진짜.
어이구. 되나? 막을 수 있어?
고마워요. 저 잘려요, 이거.
네, 막았어요.
약간 뒤로. 어. 네.
더 이상 못 구해. 이거, 이렇게 원래 저 살려주려면 탱이 앞으로 더 왔어야 돼요.
좀만 뒤로 와봐.
아, 디바, 디바.
아니, 마, 마지막에 한번 막을 수 있다.
네, 비빌게요.
막턴일 것 같은데.
비빌게요.
어. 비벼야 돼요.
지금 비벼야 돼.
네.
우리 메시 등표 달려가요.
아, 메르시 못 잡았어.
등표 달려가요.
지금, 지금, 지금 들어가.
리퍼, 리퍼. 개피, 아, 순간이.
아, 뒷라인 잘렸다.
깝, 깝, 깝.
이거, 아쉽다.
질 때도 있죠.
최고의 플레이. 제가 여러분을 지켜. 동시 처치.